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시나요? <laughs> 스트레스를 아마 안 받는 분은 없으실 겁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렵고 또한 우리의 마음을 답답하게 하고 또 힘들게 하는 많은 일들이 우리의 주변 가운데 속에서 저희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어떻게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계십니까? 아마 영화를 보시거나 아니면 음악을 들으시거나 아니면 무작정 집을 나와서 걷지는 않으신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힘들고 지친 하루, 그 하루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아내와 둘이서, 지금 아이들을 다 재우고요, 아내와 둘이서 통닭 한 마리를 시켜놓고 밤에 아주 바삭바삭 그 씹히는 그 맛을 생각하면 하루의 피로가 싹 풀리게 되더라고요. 근데 미국에 오다 보니까 통닭을 시킬 데가 <laughs> 없어요. 그래서 지금 스트레스가 막 쌓여가고 있는데 저만의 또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치킨을 좋아해서 치킨을 많이 먹다 보니까요, 어느 순간 제가 30대 초반부터 아마 정기 건강 검진을 실시했던 것 같습니다. 나름 운동도 열심히 하고 건강에는 어렸을 때부터 아픈 적이 없었던 터라 이번 건강검진에서도 아무런 이상이 없겠지라는 막연한 기대감 가운데 결과표를 봤어요. 그런데 저도 모르게 고지혈증이라는 항목, 콜레스테롤이라는 항목에 정상 수치보다 높게 나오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이때까지 병원 한 번도 안 가보고 나름대로 운동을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야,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몸 안에 지방이 많이 쌓이고 있었구나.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치킨, 피자, 라면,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것들이 내 지방에 쌓이고 내 몸 가운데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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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아직 보기에는 괜찮은데요. 저도 제 주변에 같이 사역을 하는 많은 사역자들 있지 않겠습니까? 날씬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얼굴에 살이 많이 붙었고 몸도 퉁퉁해지더라고요. 아, 이게 하루 이틀 방심하다 보면 나도 저렇게 될 수 있겠구나.
아마 그때부터 음식을 조금씩 삼가고 혹 많이 먹은 날이라고 한다 그러면 그 저녁은 안 먹거나 아니면 1시간 더 걷거나라는 이러한 방식을 통해서 나름대로 건강을 지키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에 계신 우리 많은 우리 성도님들도 나름대로 음식을 조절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는 분들도 계실 테고, 또한 건강 보조식품을 드시고 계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왜냐 그러면 우리들의 신체가 그만큼 중요하고 건강을 유지해야지 우리들이 할 수 있고 해야 할 일을 감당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혹 여러분들은 영적인 건강에 대해서는 관심을 갖고 계시는지요? 혹 우리들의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들의 영적 spirituality 하는 우리의 마음에 혹 우리의 삶에 영적 건강을 위한 우리들의 생각과 또한 우리들의 행동이 함께 나타나고 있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우리들이 익히 들어왔던 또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시험에 대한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이 과연 우리들에게 어떠한 영적인 건강을 위하여 도움을 주실까? 어떠한 메시지를 통해 우리들이 좀 더 건강한 공동체로 거듭나기를 하나님께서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인 예수님의 시험은 예수님의 세례받았던 그 마태복음 3장의 내용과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혹시 눈을 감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받았던 그 어떠한 이미지를 말이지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이제 끝나시고 무트로 이제 올라오시면서 어떠한 변화가 일어났냐면요, 하늘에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의 비둘기가 내려와서 예수님 가운데 임재했다라고 마태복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들리는 소리 가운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라는 이 음성이 들려왔다고 마태복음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 이후에 바로 등장하는 것이 뭐냐면, 그즈음 성령님이 예수님을 바로 이 광야라는 곳으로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세례를 받았던 그 예수님의 임재 가운데 함께 계셨던 성령님이 광야로 예수님을 끌고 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참 흥미롭지 않으십니까? 왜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그 광야로 인도하셨을까요? 많은 사람 앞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성령의 비둘기가 예수님 가운데 임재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공포하셨는데 왜 굳이 광야라는 곳으로 예수님을 이끌어 가셨을까요? 혹 여러분들은 광야가 어떠한 곳인지 잘 알고 계시죠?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자라기 어려운 척박한 땅입니다. 어떤 데서는 그곳에 사람들이 살지 않는 아주 척박하고 메마른 땅이라고 정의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광야라는 곳을 생각해 보니까 어떠한 곳이 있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에 광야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해 준비 과정을 거치게 되죠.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출애굽을 했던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라는 곳에서 죽고 가나안 땅이라는 약속의 땅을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사실이지요. 왜 그랬을까요? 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10가지 재앙과 홍해바다의 사건을 경험하고 수많은 기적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은 그 광야라는 곳에서 죽어갔을 밖에 없었는지. 바로 그들이 직면했던 삶들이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웠기 때문에 목마름과 배고픔과 추위와 전쟁과 기근과 이런 모든 것들이 그들의 앞에 다가왔을 때 그들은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평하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결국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이 광야로 인도하는 이 이유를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바로 그곳에서 시험을 통과하셨음을 보여주고자 하셨기 때문입니다. 어찌 보면 전혀 다른 두 그림이 펼쳐지는 것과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했지만 예수님은 그 길을 걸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받으신 세 가지 시험은요, 어찌 보면 정말 정말이지 거부하기 힘든 유혹이었을 것입니다. 첫 번째 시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배고픔에 대한 유혹이었어요. 오늘 이 예배를 들어오기 전에 사랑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목사님 배고파요, 목사님 밥 주세요, 목사님 간식 주세요 라고 투덜을 대던데 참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지금 가서 간식을 줘야 되는데 나눠줘야 되는데 하필 오늘 제가 아이들을 위해서 간식을 안 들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이 너무 짠해서 어찌할 바를 몰라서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다음 주에 맛있는 간식 갖고 갈게, 함께 나눠 먹자. 이 배고픔이라는 것이요, 이 사람을 얼마나 미치게 하는지 모릅니다. 어느 예능 프로에서 한 10명 넘는 그 예능인들을 모아놓고 실험을 한번 했어요. 예능이기 때문에 정확한 실험은 아닙니다. 어떠한 실험을 했냐면 딱 예능인들 모아놓고 아주 배고픈 상태 속에서 그들에게 짜장면 먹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짜장면 먹는 모습과 함께 환풍기를 통하여 짜장면 냄새를 설설설설설설 설설설설설. 근데 미션이 뭐였냐면 일정 시간 20분 정도를 버티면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짜장면 한 그릇씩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도중에 누구라도 단무지를 먹거나 혹은 짜장면을 먹기 시작하면 모든 음수를 회수하는 것이었습니다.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laughs> 우리 예측대로 실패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잘 버텼어요. 자, 참자! 우리가 참을 수 있어, 참을 수 있어. 손을 잡고 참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눈으로 보여지는 짜장면 먹는 그 모습과 소리로 들려오는 이 참 감기는 그 목소리, 그리고 그 고소하면서도 향긋한 이 너무나도 이게 먹고 싶은지라 잠깐 암전을 줬어요. 잠깐 불을 다 끄고 켰는데 누군가의 입에 이미 단무지와 조금의 짜장면들이 들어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20분만 기다리면 한 그릇씩 다 먹을 수 있는데, 물론 재미를 위해서 누군가 그랬겠지요. 그런데 이 배고픔의 유혹 앞에서 버텨낼 수 있는 장사가 없습니다. 전 논센스 한번 들어볼게요. 이 세상에서 가장 힘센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못 이기는 것이 있어요. 못 듣는 것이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가장 힘센 사람도 이거는 못 이긴다 그러더라고요. 못 든다 그러더라고요. 바로 잠이 오는 눈꺼풀은 못 든다 그러더라고요. 아무리 힘세고 천하장사라도 피곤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눈이 감깁니다. 이 본능을 가지고 시험을 한다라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배고플 때, 힘들 때, 미약해져 있을 때 그걸 가지고요 유혹한다라는 것은 정말 이 악마라고 표현되어진 이 시험하는 자가 얼마나 예수님을 향해 특별히 40일 밤낮을 줄이셨기 때문에 얼마나 시장하셨겠어요. 얼마나 배가 고팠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우성을 합니다. 밥 주세요, 밥 주세요. 제가 여기 이 광야에 온 것이 우리를 굶어 죽이려고 이 땅 가운데 내시셨습니까? 그들의 마음 가운데 채워짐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불평을 하고 그리고 원망을 했습니다. 이 예수님한테도요, 똑같이 이 배고픔의 유혹을 이 사탄 악마는 제시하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첫 번째 시험을 잘 넘어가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 시험은 좀 더 지능적인 시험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야, 악마도 성경 내용을 잘 알고 있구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악마도 세례 있는 자리에 아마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빛이 내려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함 가운데 그리고 음성 가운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사실을 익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물어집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그러한 권능을 가졌거든 뛰어내려 보세요. 그러면서 이 근거를 어디에서 찾는지 아십니까? 시편 91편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뛰어내리시면 그 예수님의 생명이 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서 아마 예수님을 떨어지지 않도록 받들어 주실 겁니다. 사탄 마귀가요, 그냥 어설프게 유혹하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을 조목조목 들어가면서 야, 예수님 이러면 넘어오실 겁니다. 말씀에 써져 있잖아요.
제가 이걸 읽으면서 야, 우리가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고 있지 않는다면, 만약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깨닫지 못하고 있다고 한다 그러면 나라도 넘어질 수 있겠구나. 한국에 지금 이단의 활동들이 많이 있지요. 그 가운데 한 이단들이 가장 많이 들고 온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비유라는 걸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을 해요. 역사적인 사건이라든지 그런 모든 것들을 배제하고 이건 하나님의 비유의 말씀입니다. 비유입니다. 그럼을 통해서 이 내용들을 기존의 해석들과는 다르게 정말 다른 해석으로 해석하게 됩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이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러한 해석에 빠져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이 올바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 있지 않냐면요, 우리의 신앙이 어느 한순간 자의적인 해석에 무너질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탄 마귀의 유혹이 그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에이, 누가 그게 빠지겠어? 누가 그러한 이단 가운데, 허무맹랑한 이단 가운데 들어가겠어? 하지만은 가장 지성적이라는 대학생들이 빠지고, 가장 엘리트라는 회사원들이 빠지고, 그곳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던 안타까운 현실을 직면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러한 유혹에도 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는 이 악마가 높은 곳에 올라가서 아마 모든 것들을 다 보여준 것 같아요. 환상으로 그만이 있었던 진귀한 것들, 부, 명예, 수많은 것들. 아마 이거는 감성적인 측면으로서 그 눈과 시선을 빼앗은 것 같아요. 제가 드라마를 조금 좋아하는데 간혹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드라마 속 캐릭터 가운데 돈이 없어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근데 딱 고개를 돌리니까 뭐가 보이는지 아십니까? 사채, 돈 금방. 사채라는 표현은 없죠. 돈 금방 대출합니다. 금방 됩니다. 딱 보니까, 왜냐 그러면 금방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이 있다 보니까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사채를 쓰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나에게 겪을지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순간 너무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그곳으로 달려가게 되더라고요.
아마 우리에도 그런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제자된 우리들도 말씀대로 살아야지라는 마음을 갖고 있지만은 내 삶이 어렵고 내 형편이 힘들고 우리 가정이 처한, 우리 공동체가 처한 곳이 어렵다면 나도 모르게 많은 유혹에, 명예의 유혹에 넘어지고 쓰러지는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악마의 유혹이 결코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이 악마라는 존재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우리들의 약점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우리들의 치부까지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요. 아무리 내가 피하고 피하려고 해도 피할 수가 없는 게 나의 역점을 너무나도 잘 알고 물고 늘어지니까 어느 순간에는 저도 모르게 꼬꾸라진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과연 우리들이 어떻게 대적을 해야 될까요? 이 세상의 커다란 유혹과 이 세상의 거대한 힘 가운데 우리들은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도 쉬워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쉽게 하셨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말씀으로 이겨내셨습니다. 이 배고픔에 대한 말씀을 했을 때는 예수님께서 다른 말씀을 들어온 게 아니라 신명기 8장 3절에 있는 말씀을 듣고 왔어요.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입으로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요, 떨어지면 높은 곳에서, 성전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이 이야기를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다른 걸 지한 게 아니라 신명기 6장 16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십시오 라고 그 유혹을 물리칩니다. 마지막에 절하고 이 모든 것들을 보여주고 당신이 절하고 나를 경배만 하면 이 모든 것이 당신 것입니다라고 이 말한 이 악마의 유혹에 예수님은 신명기 6장 13절에 나와 있는 주 너의 하나님만 섬겨라, 경배하라라고 말하고 그 위기를 이겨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답을 어찌 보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내 몸이 안 좋아지고 내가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음식을 가려 먹고 그리고 운동하고 건강한 삶을 살면요, 다시 건강은 회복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라면의 유혹이 너무나도 <laughs> 강하고 이 치킨의 유혹이 너무나도 내 삶 가운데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패스트푸드점, 그 다양한 음식들이 너무나도 내 삶 가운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 유혹들을 이겨내기가 쉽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도 10가지 재앙, 어찌 보면 엄청나게 큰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홍해 바다를 걸으면서 정말이지, 야, 정말 하나님은 대단하신 분이시야. 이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광야 가운데 속에서 실패했던 가장 커다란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비전이 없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그들과 언약을 맺으실 때 너희들이 나의 말을 거하고 내 말씀을 언약을 지켜 행하면 너희는 내 제사장이 된 백성이 되리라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선포를 하고 지키도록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약속과 하나님의 비전을 믿었던 갈렙과 여호수아는 가나안 약속의 땅을 들어갔을 때 진취적으로 봅니다. 하나님이 내게 이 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 백성에게, 우리 공동체에게 이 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갈 수 있다. 그런데 10명의 지파들은 무엇을 봤습니까? 하나님의 비전을 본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거주하고 있는 장성한 바로 백성들을 봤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나아갔던 사람들에게는 이 땅이, 이 곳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곳이구나라고 믿고 나아가지만, 그러한 비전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보여지는 것이 바로 내 눈앞에 있는 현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현실의 벽이 쉽게 넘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주 커다란 벽처럼 내가 들어가기 힘들어하는 그러한 벽이었기에 이 10명은 아주 객관적으로 평가합니다. 우리는 갈 수 없습니다. 두 차이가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분명 이 말씀을 통해 세 가지 시험을 물리치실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온 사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많은 복음서를 통하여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왔습니까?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대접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하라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굶주릴 때 굶주리고 이 많은 세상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바로 그러한 모습을 예수님이 직접 보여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크고 우리들에게 소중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갖고 있는 사람은 비록 그곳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걸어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한 선생님이 저에게 와서 고민 상담을 했습니다. 한 10여 년이 넘었던 일인데요. 그때는 제가 전도사였던 시절에, 전도사님, 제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싶은데 참 마음처럼 되지가 않습니다. 지금 저는 회사에 나가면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기독교인으로서 열심히 해보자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고 섬겨봤는데 저에게 돌아온 것이 있다면 당연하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들에게 해줬던 나의 선행과 그들에게 쓰였던 나의 마음들을 그들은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이고 저에게 아무것도 들어오는 것이 없었습니다. 마치 제가 그들의 종인 된 듯한 바라보는 시선과 기독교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행여나 책 잡힐 일이 있을까봐 조심해하는, 다급해하는 그런 모습들이 오히려 내 마음을 짓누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회사에 나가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들 앞에 어떠한 내색도 표현도 행동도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마 이러한 고백이 그분만의 고백이었을까요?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비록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지만은, 그리스도의 제자된 자로 부름을 받았지만은 예수를 믿지 않는 그러한 공동체 가운데 속에서 그리스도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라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때 우리 제가 전도 그 집사님 선생님과 함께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선생님, 힘들지만 우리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발견해 갑시다. 하나님이 집사님을 통해 그곳에서 하고자 하는 일들을 찾아봅시다. 함께 기도해 봅시다. 여러분, 비전이 없으면요, 버티기 힘듭니다. 그 비전이 말씀에서 오는 그 비전이 아니면요, 오늘도 내려놓고 싶습니다. 저에게도 수많은 유혹들이 다가오더라고요. 아마 군대 갔다 오고 나서 가정이 어려우니까 또 제가 학교를 그나마 좀 이름 있는 학교를 한국에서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친구들처럼 저도 다른 전공, 신학이 아닌 다른 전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공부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경영학을 전공을 하면 흔히 말하는 대기업에 취직을 해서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음. 야, 그리고 나서 안정이 되면 다시 목회의 자리로 돌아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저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수업도 많이 들었어요. 경제학, 경영학 원리, 마케팅, 수많은 수업들을 들으면서 느꼈던 것이 뭔지 아십니까? 주변에서 제게 해주시는 말들이 뭔지 아십니까? 너의 길이 아닌 곳을 왜 걸어가고자 하느냐? 왜 네 길이 아닌데 자꾸 다른 길로 걸어가고자 하느냐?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던 비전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라는 그 비전을 주셨기 때문에 이 비전을 향해 달려가야 되는데 왜 자꾸 뱅 돌려서 이 비전을 찾아가려고 하느냐? 아마 세 분의 목사님을 통해 저에게 똑같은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 말씀을 듣고 나서 제가 과감히 경영학의 그 미련을 접어버리고 이중 전공을 하지 아니하고 신학만 그 이후로는 걷게 되었습니다. 이 비전이라는 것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이 비전이 내가 바로 갈 수 있는 길이 되어집니다. 등불이 되어집니다. 우리 공동체가요, 비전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릅니다. 무엇을 해야 될지를 모릅니다. 예배는 드리고 있는데, 찬양은 하고 있는데, 봉사는 하고 있는데 쳇바퀴 돌아가는 것처럼 그저 반복되는 일상뿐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작지만 건강한 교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작지만 건강한 교회라는 이 비전을 주셨다면 비록 우리들의 수는 적어도 그 안에 하나님이 뜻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바들이 분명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낙심될 때도 있어요. 하나님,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좀 성도들 좀 같이 많이 좀 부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 저희 우리 성가대가 너무 힘든데, 찬양대 너무 힘든데 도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제가 빠지면 어떻게 합니까? 이러한 걱정들이 분명히 찾아.